오늘 아침 운동으로 청산도의 작은 섬 목섬 둘레길을 한번 걸으려고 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전복 양식장이 넓게 펼쳐졌습니다. 전복의 먹이는 미역과 다시마라고 합니다. 밤사이 또 이렇게 갯바위 낚시를 즐기는 분이 계시네. 목섬에 이렇게 동백꽃이 군락이 펼쳐져 있습니다. 청산도의 상징적인 동물이 달팽이라고 합니다. 달팽이는 느림의 동물인데 좀 바삐 살다가 내려놓고 좀 휴식 쉬, 쉬어가면서 느릿느릿 살아가려고 달팽이로 상징을 삼는 것 같습니다. 바위에 돌 굴러가는 소리가 노란하게 들립니다. 아유, 나무숲이 너무 가려서 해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침에 나오기를 잘했습니다. 집에서 늦게 잠자는 것보다 이렇게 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습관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 풍경을 육지에서는 도저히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바닷소리가 들리고 숲이 우거진 이 청산도의 또 색다른 풍경입니다. 아침에 거미줄이 하도 많아서 앞으로 가려니까 이게 나무를 흔들면서 가야 됩니다. 이제 하늘이 보이니까 거의 정상이 끝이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칠 코스, 들국화길 칠 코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줍니다. 멀리서 파도, 파도 소리 들리고 이 벼랑과 같은 절벽에도 또 해성이 크고 나무 군락이 있다는 게 자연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 태양이 탁 떴는데 여기는 그늘이라서 시원합니다. 아, 청산도에 이런 또 절경이 있다는 게 놀랐습니다. 청산도에 사는 현지인들은 알면서도 매일 살아가니까 이렇게 마음먹어야지, 뭐든지 마음먹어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천평 넘는 예, 전원주택 관리하려고 그러면 잠시라도 엉덩이 빼지 못하고 바삐 움직여야지 불가의 전쟁에서 하는데 벌써 장마 기간을 끝으로 불가의 전쟁에서 퇴전한 많은 분들 보면서 전원생활 쉽지 않습니다. 전원생활 하러 왔다가 거의 뭐 삼 년 이후에 돌아가는 사람이 거의 반이 넘는다고 하니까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거미들도 먹고 살라고 거미줄을 아직 처음이니까 거미줄을 많이 쳤습니다. 파도 소리와 숲길과 또 하늘 또 해송이 우거진 이 길, 진짜 생애 최고의 축복되는 날 같습니다. 부서지는 하얀 물보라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드디어 태양이 보입니다. 거미들한테 되게 미안합니다. 거미들이 첫 줄을 칠 때는 엄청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먹이를 하려고 벌써 거미는 그래 이런 거미같이 딱 했으면 이렇게 사람하고 동고동락하는데 부서지는 하얀 물보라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유, 벌써 태양이 따갑습니다. 따가워. 어, 낭떠러지 물보라가.
아, 바닷물이 소용돌이 칩니다. 소용돌이. 파도가 없는 것 같은데 와우, 바위를 집어서 붙잡고 있습니다. 자연의 힘이 대단합니다. 또 청산도의 목섬에 이런 비경이 있다는 것을 또 느껴봅니다. 목섬, 세모가지. 목섬은 울창한 소나무 숲이고 아주 작은 섬으로 사람들의 왕래가 거의 없고 태고적 신비로움을 그대로 간직한 청산도의 숨겨진 보물섬입니다. 목섬 세모가지 반환점에서 돌아서 목섬 삼거리에서 내려가는 다른 슬로우길을 선택하면 언제나 대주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슬로우길 칠 코스입니다. 칠 코스. 아이고, 태양이 따갑습니다. 따가워. 거미줄이 엄청 많이 쳤습니다. 이제 반환점 왔습니다. 파도 물보라. 참 자연의 힘은 대단합니다.
청산도 본섬입니다. 본섬 저 멀리 보는 게 목섬 와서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당번이라 이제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태풍의 눈 같습니다. 청산도의 숨은 보물 목섬에 한 바퀴 돌고 갑니다. 아이고, 이제 태양을 좀 피하니까 좀 낫습니다. 그늘에 오니까 좀 시원합니다. 아침부터 오늘도 날씨가 더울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퍽퍽 찝니다. 야, 여기는 하늘이 안 보입니다. 그늘이면 그늘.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고, 이런 걸 두고 아마 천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조용합니다. 뭐든 하려 그러면 규칙적으로 자기 몸에 딱 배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자기 것이 되고, 그냥 해다가는 나이 들어가면서 보니까 다 늘어나는 것은 약봉지 같고 여기저기 다 아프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모든 것이 한계가 있을 건데 그것을 잘 유지 관리하는 것도 큰 책임 같습니다. 아, 이 숲길이 너무 좋습니다. 쭉쭉 뻗은 소나무가 보기 좋습니다. 아이고, 청산도에서 제대로 휴가를 즐기는데 내만 와서 좀 서운합니다.
달팽이처럼 느릿느릿하게 가더라도 목표까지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이름, 이름은 모르겠는데 나무가 너무 빽빽합니다. 여전히 거미줄은 있습니다. 거미줄하고 땀하고 하니까 몸에 달라붙습니다. 왔다 갔다 한 바퀴 돌아도 이 킬로미터도, 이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침 운동 코스는 아주 최적입니다. 최적. 전혀 사람들이 왕래가 없어서 때묻지 않는 섬 같습니다. 이제 해안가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파도 소리가 철썩철썩 들립니다. 오늘 아침에는 목섬 순환길 코스를 걸으면서 아침 운동으로 대신했습니다. 이제 가서 <laughs> 아침을 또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진노미는 남자들이 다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뀐 그 세상대로 또 세태에 따라서 따라가는 게 우리 인생 같습니다. 어, 이 소나무는 아주 목재 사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새소도 들리고, 아이고, 파도 타기, 파도 타는 건 좋은데 부서지는 파도에 물보라를 몇 번 맞았더니 파도 타기가 겁이 납니다. 그리고 해안가에 들어갔다가 묻히러 올라오는 그 길이 바위가 너무 미끄러워서 위험합니다. 위험해. 이제 파도 소리만 들으면 이제 두려움이 옵니다. 파도 소리가 가까이 들리고 보니까 이제 거의 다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화살표가 올라가는 길이 있으니까 제가 역주행하는 것 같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목섬입니다. 목섬. 청산도의 옆에 있는 작은 섬 목섬에서 아침 운동을 해봅니다. 청산도의 원주민들께서 관리 다 합니다. 경운기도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경운기 여섯 대가 경운기 진입합니다. 경운기 소리가 좋습니다. 저 경운기, 경운기 일행이 갈 수 있도록 <laughs> 좀 막내에서 땀 좀 흘리고 가겠습니다.